12번입니다. 양수 a에 대해서 함수의 그래프가 y는 2랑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랑 x좌표의 합을 알려주고 n 곱하기 a를 묻고 있죠. 자, 그런데 이 fx를 그려봐야 이걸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쵸? 이 친구를 일단 분석을 해보면 여기가 ax라고 돼 있고 앞에 4가 있고 뒤에 플러스 2가 있죠. 요거 다 여러분 해석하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. 일단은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요. 저는 이 뒤에 있는 거는 좀 나중에 생각을 하기로 했습니다. 먼저 얘를 그려주려면 4 sin ax를 그릴 수 있어야겠죠. 범위는 일단 4부터 마이너스 4까지. 그런데 이 친구의 주기는 a분의 2파이잖아요. 근데 여기서 지금 주어진 범위가 a분의 4파이까지야. 즉 주기의 2배를 그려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대충 선을 또 그려놓고 이 그래프를 먼저 한번 그려볼게요. 앞에 있는 4는 뭐를 나타내요? 최대 최소가 4에서 마이너스 4까지 움직인다는 걸 나타내는 거죠. 자, 주기에 맞게 대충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 그래프에서 얘가 끝이 아니고 플러스 2가 돼 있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돼? 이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끌어올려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아까 그 친구가 이렇게 잘 두 칸을 옮겨서 오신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고 여기다가 이제 절대값을 해줬기 때문에 여기 x축 아래쪽에 있는 부분은 여기는 꺾어서 이제 올려주셔야 돼요. 꺾어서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잘 확인해가지고 올려주시면 진짜 끝입니다. 앞에는 그대로 위쪽에는 그대로 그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 꺾인 부분만 올려가지고 마이너스 2까지였기 때문에 올라오면 2까지 그대로 올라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방금 그려놓은 이 그래프가 fx 그래프냐? 그거는 아니에요. 왜냐면 제가 아까 여기를 무시하고 그렸잖아요. 요걸 무시하고 그렸을 때는 이제 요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선생님 이거 또 옮겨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이 그래프를 옮기려면 우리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, 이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기가 굉장히 어렵고요. 저는 대신 이 범위를 조절하는 방법을 택하는데요. 자, 그럼 이제 이 범위에 맞게 그래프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잘라볼 것인가, 그것만 정해주시면 되거든요. 자, 먼저 x가 0일 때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면은 x가 0일 때는 4 sin 마이너스 3분의 파이 플러스 2의 절대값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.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3분의 파이에 해당하는 것만큼 여기서 이제 잘라서 그려주시면 된다는 거예요. 그럼 계산을 해봤을 때 사인은 마이너스를 뱉어내죠. 그럼 어떻게 돼요? 여기는 마이너스 2 루트 3 플러스 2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원래 값은 어떻게 돼? 원래 값은 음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도 그래프를 그리면 음수까지 내려갔다가 절대값이니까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가 되겠구나 라는 걸 생각을 하시고, 여기서 내려갔다가 살짝 꺾어서 올라가는 여기 부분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겠구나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우리는 이제 여기서부터 그래프를 시작을 해주시면 돼요. 여기서부터 이렇게. 자, 그럼 어디까지 끊을 수 있겠는가? 그건 이제 뭐를 넣어주시면 돼요? 맨 뒤에 있는 이 친구를 넣어주시면 되겠죠. 이 친구를 넣으면 어떻게 돼요? 4에다가 사인 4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거죠.
자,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4파이는 주기이기 때문에 없어지면 얘랑 같은 값을 갖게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그쵸? 4파이는 주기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값을 갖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자, 그렇게 된다는 얘기는 여기가 a분의 4파이니까 여기보다 이제 조금 앞으로 잘리겠죠. 그 전에서 꺾어 올라가는 부분이 여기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뒤에까지 다 쓰는 게 아니고 앞에 잘라가지고 표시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보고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문제를 풀어봐야겠죠. Y는 2랑 만난 서로 다른 점의 개수인 n을 한번 찾아봅시다. y는 2라는 직선은요, 여기 이렇게 가로로 쭉 있는 요 직선이죠. 아까 꺾어 올려봤던 거기랑 만나는 직선이 y는 2라는 직선입니다. 그럼 여기서 만나는 점은 몇 개예요? 앞에 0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. 그렇다는 얘기는 n이 6이라는 거 알 수가 있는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x좌표의 합이 39라는 거, 요걸 한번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즉 여기 구체적으로 얘가 무엇인가 요거를 이제 물어보는 건데요. 지금 우리가 얘를 평행이동을 해가지고 생각을 한 게 아니고 이 범위에서 잘라서 생각을 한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조심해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일단은 여기 있는 친구들의 이름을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. 첫 번째 있는 친구 같은 경우에는 0을 넣으면 나오는 친구죠. 그래서 첫 번째 x는 일단은 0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좌표 같은 경우는 어떤 특징이 있어요? 여기 주기의 딱 절반이 되는 친구죠. 주기가 지금 a분의 2파이였기 때문에 얘는 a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 네 번째 있는 친구는 주기니까 a분의 2파이. 그 가운데 있는 친구는 파이랑 2파이 사이에 있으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2분의 3파이죠. 그러니까 얘는 2a분의 3파이다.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여기 두 개만 더 읽어주시면 되죠. 두 개는 이 두 번째의 주기의 절반인 친구예요. 그러니까 얘가 파이, 2파이, 3파이, a분의 3파이가 되겠죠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여섯 번째 친구는 어떻게 돼요? 3파이랑 4파이 가운데 있는 친구니까 3하고 4 절반 2분의 7이죠. 2a분의 7파이다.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여기까지는 잘 따라오셨죠? 요거는 우리가 얘를 평행이동을 안 해준 상태에서 읽어준 좌표고요. 그럼 우리가 실제로 얘를 이렇게 평행이동을 한 상태에서 좌표를 읽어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? 얘가 얼마만큼 평행이동이 됐는지 그거만큼만 이제 더해주시면 되겠죠. 근데 평행이동한 게 3분의 파이라고 써있긴 하지만 요거 여러분 다 아시죠? A로 묶어가지고 요렇게 생각해 주셔야 된다는 거. 즉 여기 이 한 칸의 차이는 3분의 파이가 아니라 3a분의 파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. 여기 차이 3a분의 파이다. 그래서 우리가 방금 구해준 요 x에다가 다 얼마만큼씩을 더해줘야 돼. 3a분의 파이만큼씩을 다 더해주면은 우리가 여기다가 넣는 실제 좌표가 된다는 얘기죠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나요? 그러니까 여기다 0을 넣으면 안 되고요. 이 x좌표에다가 3a분의 파이를 딱 넣어주면은 요 좌표가 이제 0으로 딱 바뀐다는 얘기죠.
그쵸? 자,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이 x좌표의 합 요거를 나타내려면 이제 어떻게 해주면 돼? 여기 있는 x를 다 더해가지고 그 다음에 3a분의 파이도 각각 다 더해줘야 되니까 6배를 해줘서 여기 있는 합들의 39다. 요거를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. 자, 그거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x만 먼저 다 더해볼까요? x만 다 더해주면은 2a로 통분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? 2a분의 0은 빼고, 자, 요 친구부터 하면은 2파이, 3파이, 4파이, 6파이, 7파이 요렇게 들어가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3a분의 파이만큼씩은 다 똑같이 옮겨줘야 되기 때문에 몇 번 더해주시면 돼요? 6번 더해주시면 되겠죠. 요게 이제 어떻게 되는 거다? 요게 39라는 걸 알려주고 있어요. 생각보다 쉽지 않죠? 자, 그럼 요거 계산해줬을 때 위에가 22파이가 나오네요. 그럼 a분의 11파이 플러스 a분의 2파이, 즉 a분의 13파이가 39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a는 잘 나눠주면 3분의 파이가 되겠죠? 아, 겨우겨우 다 구했습니다. 이 문제가 마냥 쉬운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네요. 자, 그럼 두 개 곱해서 답은 2파이인 거 4번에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.